안녕하세요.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입니다. 오늘은 그 제가 정말로 올라오고 싶었던 바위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바위 산에 오늘 한번 올라와 봤는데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산 속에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가 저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버넴, 버넴이, 버넴이라는 분이 설계를 했을 때하고는 완전 여기는 뭐 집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도미노처럼 들어와 있습니다. 도미노 블록, 블록집이라 그치, 블록집. 하, 보면 대단합니다. 내가 오늘 지금 한 삼 일 전부터 백 페소 데이를 하고 있습니다. 백 페소 데이. 저 필리피노 애들 보이시죠? 필리피노 애들하고 조금 전에 친해졌는데 제가 그, 그, 여기, 여기 애들이 순진해요. 아직까지 여기 사람들이. 그래서 카메라 들이대면 그 좀 부끄러워해서 제가 멀리서 찍고 있습니다. 아까 제가 캔디도 선물하고 지금 저는 여기 우리 집 뒤에 있는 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마음 먹고 올라와 봤고, 제가 한 삼 일 전부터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 갖고 백 페소 데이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이유가, 백 페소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어, 한 이천 한 삼사백 원 정도 됩니다. 이천 한 삼사백 원 되죠. 환율 뭐 계산해 갖고도. 근데 우리한테는 크게 큰 돈이 아닙니다. 근데 여기 필리핀 사람들한테는 어, 하루 일당이 보통 노가다 하, 그 하는 사람들 기준으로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여기 보통 꾸야들, 이 동네 꾸야들 이 일을 시키면 오백 페소를 주고 시킵니다. 백 페소면 적은 돈이 아니죠. 근데 이제 제가 이게 그 청소부나 안 극하면 주유소에 청소하는 애들이나 식당에서 허드렛일 하는 애들, 허드렛일 하는 아떼들이지. 그런 애들이 보면 얘들은 오십 페소, 이십 페소, 뭐 십 페소 이런 게 상당히 큰 돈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저는 뭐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어? 뭐 돈지랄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, 간다고 뭐 한국이 잘 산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, 어쨌든 간에 크리스마스가 이 나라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명절입니다. 최고의 명절날 서로 웃고 행복하고 좋아하면 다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어, 삼 일 전부터 집사람하고 저하고 그 백 페소, 오십 페소 정말로 친한 아떼들이나 안 가면 꾸야들한테는 오백 페소 이렇게 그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어? 내한테 오십 페소 받았다, 백 페소 받았다 이 기준이지만은 저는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몇 배에, 몇십 배에, 몇백 배에 기쁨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여기 필리핀 살 때도 그렇고 중국 살 때도 그렇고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에는 항상 잔돈이 엄청 있습니다. 잔돈이. 필리핀에서 보통 한 삼천 페소 정도 잔돈을 가지고 다닙니다. 중국 있을 때는 한 이천 위안, 이천 위안 정도 잔돈을 가지고 있고, 그래서 뭐 슈퍼마켓이나 시장이나 가서 이 그 잔돈을 계산하면 잔돈을 항상 모읍니다. 우-, 그거는 우리 집 식구들 습관입니다. 습관. 어릴 때부터. 그 우리한테는 잔돈이지만은 남들한테는 큰 돈이라는 거지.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섹션 로드나 안 가면 퍼블릭 마켓 이런 데에 나갈 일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제가 기준이 있습니다. 워낙 거기는 똑같은 거지들이 또, 또 나오기 때문에 누구는 오 페소, 누구는 십 페소, 삼십 페소를 주는, 항상 삼십 페소, 많을 때는 오십 페소 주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뭐 나이는 이십 대 초-, 그 초반인데 바기오 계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화상을 입어서 눈까지도, 눈알까지도 불이 다 붙어갖고 그 이 손이고 다, 다리고 화상으로 다 붙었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는 제가 무조건 오십 페소, 그 삼십 페소를 줍니다. 근데 그 친구도 이제 수입이 일반, 일반, 어, 필리피노 애들보다는 훨씬 많죠. 왜? 누가 봐도 돈을 줄 수밖에 없는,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제 나름대로의 그 백 페소 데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걸 언제까지 할 거냐? 내일까지 할 겁니다. 내일까지. 근데 이제 제가 너무너무 이렇게 이 사람들은 이 식당이나 주유소나 안 극하면 뭐 레스토랑이나 이런 장소에 있는 사람들은 시-, 그 손님이 아닌 일반인들한테는 팁을 못 받게 돼 있습니다. 규정상. 그 몰래 주죠. 몰래. 몰래 이제 돈을 고개 고개 구겨 갖고 주고, 드라이버들, 이 셔틀 드라이버들 이런 사람들 고개 고개 주-, 그 몰래 이제 악수하는 척 하면서 주는데, 그 손바닥이 곰발바닥 같아요. 곰발바닥. 여자든 남자든 일을 너무 했어.
우리, 우리 그 어머님, 아버지 그때 어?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사신, 살았던, 육십 년대, 뭐 오십 년대 살았던 우리 부모의 자화상입니다. 이 사람들이 게을러서, 이 사람들이 뭐 나라가 못 살아서 절대 아닙니다. 이 사람들은 돈을 모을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하루 종일 일해도 삼사백 페소 벌어서, 어? 식비로 한 이백 페소 쓰고 애들 학비로 뭐 쓰고 이러면 저축을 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? 하고 뭐 여기, 여기 집수리 같은 것도 하고 뭐, 어? 자질구리하게 들어갈 돈이 많은 거 아닙니까? 전기세, 물세 뭐, 어? 여기가, 어, 한국보다 전기하고 물값, 인터넷비가 훨씬 더 비쌉니다. 훨씬 더 비쌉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 스마트폰이나, 어, 뭐 이런 거는 엄두도 못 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중, 그 한국 들어갈 때 보면 이제 그 주변 사람들 안 쓰시는 스마트폰을 구해서 한 대씩 주기는 주는데, 근데 뭐 주면 뭐 합니까? 프로모 걸 돈이 없는데. 그냥, 어? 영화 같은 거나 제가 다운받아가 넣어주면 화면이나 큰 걸로 영화 보는 수준이지 뭐. 저는 이제 천천히 여기 온, 온 지가 꽤 됐어요. 저기 필리피노, 어? 꼬마 애들하고도 어, 한, 한 시간 이상 놀았고, 따갈로그도 몇 마디 비웠습니다. 쟤들한테. 이제 서서히 내려가가, 저도 지금 옐로우 하우스에서 오늘 그 제자들하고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가 크리스마스 시즌이다 보니까 새해까지는 아주 정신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사는 동네가 약간 부촌이다 보니까 여기는 막 그거 저 북죽도 터리고 밤새도록 노래하고 술 먹고 이러, 이렇지는 않는데, 지금 바기오 전, 전체가 그래요 지금. 그래서 나가면 오늘 같은 날 외출하면 택시도 못 탑니다. 하고 필리핀에 사시는 분들 소매치기 조심하세요. 하고 항상 그 한국이 날씨가 많이 춥, 춥다고 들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자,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